그러므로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오늘 우리가 주의 말씀을 상고해야 할 말씀은 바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과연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주기도, 우리가 사도신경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그 고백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사도들의 가르침과 그 사도들의 그런 교훈을 종합하고 묵상하고 교리로 정리한 것이 여러분 사도신경이고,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는 유일하게 주기도밖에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주기도를 깊이 상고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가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므로 오늘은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여러분, 이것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뭐냐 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적인 것만 구하도록 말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도 너희들 구하라는 겁니다. 우리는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을 구하면 비신령한 것으로 생각하고, 오직 영적인 것을 구하면 신령한 것으로 생각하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물질적이고 육체적인 것도 구하라. 가장 기초 단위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먼저 오늘 이 말씀을 좀 묵상하기 전에 전제해야 할 것은 뭐냐 하면, 바로 모든 영적인 것과 물질적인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우리의 신령한 복, 영적인 복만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필요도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사실이 전제되어져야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주기도의 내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하여서 40년의 광야 생활을 걸어가는 길 동안에 하나님께서 제일 먼저 매일매일마다 훈련시키는 것은 뭐냐 하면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훈련시켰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매일 하루 분량의 만나를 하나님께서 떨어뜨려 주시면서 뭐냐 하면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훈련시켜 나갔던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저 가나안 영적 천국에 들어가기까지의 우리의 영적인 훈련은 뭐냐 하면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훈련시키고 단련시키면서 신명기 6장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너희들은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사는 줄 알게 하려 함이라고 하는 그것을 우리에게 훈련시키고 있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구하는 것은 뭐냐 하면 궁극적으로 모든 것이 다 하나님께로부터 온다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제 일용할 양식이라고 하는 이것이 여러분 원래는 <clears throat> 이 일용할 양식의 뜻은 뭐냐 하면 원래는 이 헬라로는 <clears throat> 헬라어 뜻은 뭐냐 하면 에피오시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일용할 양식. 뭐 여러분 뭐 헬라어까지 저도 뭐 잘 모르지만 에피오시온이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이 에피오시온의 뜻은 뭐냐 하면 바로 오늘을 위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겁니다. 그러니 너희들이 내일을 위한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모레를 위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여, 오늘을 위한 일용할 양식으로 내가 자족하겠나이다. 내가 만족하겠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신뢰하겠나이다라고 하는 그런 뜻을 지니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그 출애굽한 이후에 광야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40일 동안 이제 만나를 매일 하늘에서 주십니다. 그 만나가 구체적으로 무엇인지를 잘 모릅니다. 만나의 뜻이 뭐냐 하면 이것이 먹고 이것이 무엇인가라고 하는 것이 만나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자기들도 물어보면서도 아, 이건 뭐지 하면서도 일용할 양식이 되어졌던 것이었죠. 그래서 이제 아침에 그들이 하루 분량에 이제 만나를 거두어드리는데, 아니 사람들에게 탐심이 생겨서 이틀치, 사흘치, 그리고 여러분 안식일에는 만나가 떨어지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며칠 분량에 그 만나를 더 거두어드리면 신기하고 놀랍게도 기키한 곰팡이 냄새가 나버리고 저장하면 썩어서 먹지 못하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그 신비로운 역사가 드러나면서 오늘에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구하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사실 여러분, 오늘이라고 하는 이 선물이 우리에게 얼마나 좋은 선물인지 모릅니다.
여러분들에게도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이 오늘이라고 하는 선물에 만족하고 자족하고 내일은 내일에 맡기면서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 것. 그래서 오늘의 생명이 하나님께 달려있다라고 하는 이 놀라운 사실을 우리에게 말하면서 미래에 대해서는 염려하지 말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특별하게 육체적이고 신령한 것 분리하는 것이 아니고 육체적이고 물질적인 것이 있어서도 미래에 대해서 결코 하나님께서는 염려하지 말 것을 말하고 있는 것. 이것이 뭐냐면 오늘을 위한 필요한 양식을 우리에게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원어의 뜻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자, 두 번째로 여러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달라고 하는 이 에프시오온이라고 하는 이 뜻은 뭐냐 하면 하나님이여 필요한 만큼 주시옵소서라고 하는 뜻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러니까 너무 과하여 넘치게도 마시고 너무 부족하여 하나님 갈급함으로도 마시고 내게 꼭 필요한 만큼. 우리 장로님도 계시고 우리 집사님들, 어떨 때는 하나님께서 너무 정확하게 주시죠. 그죠? 왜냐하면 꼭 필요한 만큼만 주시더라는 겁니다. 좀 더 많이 주시면 좋겠는데 언제나 하나님은 오늘에 필요한 만큼만 주시는 것. 이게 좀 우리의 아쉬움도 있지만 하나님께서 그렇게 우리를 천국 가기까지 훈련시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질병이 무엇인지를 잘 알지는 못합니다. 뭐 안질이라 하기도 하고 심하면 간질병에 걸렸다고 하고 또 뭐 심하면 우울증에 걸렸다고도 그렇게 말을 하는데요. 그가 간절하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여, 내 육체의 질병을 고쳐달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데 그것도 여러분 세 번에 걸쳐서 작정 기도를 드리게 되어집니다. 그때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이 바울에게 들려옵니다. 어떤 음성이 들려옵니까? 바울아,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할렐루야. 이게 여러분 오늘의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라는 겁니다. 그때 바울은 아, 육체의 가시를 남겨둔 것도 내게 오늘의 필요한 양식인 줄 알고 오히려 크게 기뻐하면서 그 자리에서 육체의 질병을 고쳐달라고 하는 작정 기도를 그만둬버리는, 이게 바울의 오늘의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하는 기도의 내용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이게 에피시온이라고 하는 오늘의 필요한 양식, 그러니까 오늘의 필요한 것만큼 채워달라고 하는 것은 우리에게 물질의 노예가 되어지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하면 신자들도 물질의 종이 되어지고 물질의 노예가 되어지는 그러한 세상적인 가치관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너희들이 물질을 다스리라. 오늘 이 시간 이후부터 이 목사도 담대해지고 이 하늘샘교회 나오는 여러분들도 담대해지면서 우리가 물질을 다스릴 줄 아는, 물질을 주장할 줄 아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성경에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라는 겁니다. 하나님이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인데 왜 너희들이 물질의 노예가 되어지고 물질의 다스림을 받는가? 그 물질 위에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물질을 다스려. 하나님이여, 은도 내 것이요 금도 내 것이오니 하나님이 이 물질을 다스리고 주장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가난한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가난한 것이고 내가 아픈 것이 아니고 하나님이 아픈 줄로 믿습니다라고. 제가 이렇게 설교하면서도 이렇게 힘있게 설교하다 보면 설교를 마치고 나면 또 목이 가버리게 되어지는데 참 이 설교자에게는 어쩔 수 없는 또 하나님이 그러한 사명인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필요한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것. 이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러한 뜻이 되어지는 것입니다. 세 번째로서는 그날을 바라보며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기도해야 됩니다. 뭐냐면 이제 오늘의 필요한 양식은 반드시 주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아는 야곱이 형 에서에게 이제 도망을 갑니다. 그가 며칠 길의 도망길이라고 생각했는데 그 길이 수십 년, 20년의 길의 도망길이라고 그는 감히 상상을 하지 못하였던 것입니다. 그러면서 이제 하나님 앞에 딱 창세기 28장에서 야곱이 기도합니다. 하나님, 나의 가는 길에 먹을 것과 입을 것을 책임져 주옵소서라고 딱 그 기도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20년 동안 어김없이 한 번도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장막의 문제만큼은 내가 책임져 주마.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다른 무엇보다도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고 먹을 것과 입을 것과 장막의 문제만큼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하나님이심을 신뢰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의 그 기도대로 하나님께서는 먹을 양식과 입을 옷을 20년 동안 다 책임져 주고 계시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오늘의 양식으로 만족하면서 그 모든 그 양식들을 내일을 위하여 준비하기 시작합니다. 그 내일이 뭡니까? 바로 하나님 나라와 예수의 복음의 비전을 위하여서 그가 준비되어지기를 시작하는 겁니다. 오늘의 양식은 반드시 주님께서 책임져 주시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이 모든 것을 가지고 내일의 하나님 나라와 예수의 복음을 위하여 쓰임받는 것. 저 역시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서 오늘의 필요한 양식을 우리 교회와 저에게 반드시 채워주실 줄을 믿고 우리는 내일을 준비해야 됩니다. 이 조그마한 강단에서, 이 조그마한 교회에서 십자가 복음을 힘있게 선포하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계시가 열리고 하늘의 문이 열리면서 그 십자가 계시의 복음을 놀랍도록 성도들에게 증거하면서 하나님이여, 그 구원의 역사가, 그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 청덕과 땅끝까지 증거되어지기를 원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오늘 주실 양식에 대해서는 하나님께 맡기고 내일의 비전을 위하여, 복음을 위하여 준비해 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네 번째로는 뭐냐 하면 오늘의 양식을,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에서 또한 다른 각도로 보게 되어지면 어떤 내용들이 있는가 하면 하나님께서 미리 너희들의 필요를 아신다고 말합니다. 그리고 또한 어떤 성경에서 보면 구하기도 전에 주님께서는 아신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또한 오늘 이 성경 말씀에서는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그러기 위하여서 우리는 매일매일 하나님 제게 오늘의 필요한 만큼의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그렇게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기도한다고 하는 것, 어떤 사람은 일용할 양식을 구하는 것은 불신앙이라고 말을 하는 사람이 있는데 예수님께서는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기 때문에 불신앙이 아닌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서 날마다 기도해야 됩니다. 그런데 잠언 30장 말씀을 보면 참 좋은 내용의 기도가 있습니다. 하나님이여, 나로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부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여러분, 우리가 너무 가난하면 실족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우리에게 너무나 많은 부한 것을 채워주면 교만해지지 않습니까? 하나님이여, 나로 가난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부하게도 하지 마옵시고, 가난하여 넘어질까 부하여 교만할까, 하나님 오늘의 필요한 만큼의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간절하게 기도했던 겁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5만 번 기도 응답의 저자인 조지 뮬러 목사님이 기억이 날 겁니다. 그러니 5만 번의 기도의 응답을 받았다면 얼마나 그가 풍족하고 풍성한 삶을 살았겠습니까? 그런데 그의 책을 읽어보면 10년 동안 내일 먹을 양식이 없었다는 겁니다. 그러니 얼마나 훈련을, 연단을 깊이 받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연단시키고 훈련시킬 때 바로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먹는 것, 입는 것, 장막의 문제를 가지고 우리를 훈련시키고 연단시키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5만 번 기도의 응답을 받았는데도 내일 먹을 양식이 10년 동안 없었는데 그렇게 이 목사님을 하나님께서 훈련시키고 연단시켜 나갔다는 겁니다. 그래서 불같은 그 시험과 시련을 확 이 조지 뮬러 목사님이 통과하면서 매일매일 93세의 나이까지 그가 2,000명의 고아를 먹이고 살렸습니다. 당장 내일 먹을 양식이 탁 떨어지는데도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용할 양식을 이 아침 식탁에 채워주실 것을 믿고 간절하게 기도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21세기의 위대한 복음의 전도자였던 D.L. 무디 목사님. 여러분, 이 D.L. 무디 목사님은 초등학교 졸업장도 제대로 없었습니다. 그가 어느 날 영국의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들 앞에서 설교를 하는데 설교를 마치고 나니까 목사님, 영문법이 저희들이 설교를 듣는 동안 15번이나 틀렸습니다라고 그렇게 지적을 받을 정도로 무식하고도 졸업장도 제대로 없는 목사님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위대한 전도자로 쓰임받았던 것은 뭐냐 하면 오늘의 필요한 양식을 깊이 훈련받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가 가장 좋아했던 그 성경 구절이 뭐였는가 하면 빌립보서 4장 19절이었습니다. 여러분, 빌립보서 4장 19절이 뭡니까? 이 419, 이것은 나의 은행 창구 비밀번호라고 하였던 것입니다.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필요한 것을 풍성하게 채워주시리라고 하는 것. 그때마다 일용할 양식에 대한 염려와 일용할 양식에 대한 두려움이 그에게 차일 때마다 빌립보서 4장 19절을 가지고 그는 말씀을 선포했습니다. 그 자기 자신에게 복음을 선포하는 겁니다. 아침에 일어나서 그가 거울 앞에서 자기 자신의 형상을 바라보면서 빌립보서 4장 19절을 가지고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나의 필요한 모든 것을 더 풍성하게 채워주시리라고 하는 그 말씀을 선포해 나갈 때마다 위대한 선교의 세기를 열어나갔던 그러한 목사님으로 쓰임 받았다라고 하는 사실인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훈련시킬 때 육체의 질병을 가지고도 훈련시켜 나가지만 먹는 문제, 입는 문제, 장막 문제 내가 다 책임져 주마. 너는 나를 신뢰하고 더욱더 나를 알아가고 나를 사랑하는 그 비전의 꿈을 가지고 살아가라고 하는 것. 이것이 저와 여러분들의 꿈과 비전. 우리의 꿈과 비전은 예수를 알아가고 예수를 사랑하고 예수께 무릎을 꿇고 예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 일에 저와 여러분들이 달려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clears throat> 또 한 가지 뭐라고 다섯 번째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clears throat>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겁니다. 이게 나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적게 이야기하면 우리의 가정에 있는 가족들이 되어줄 수도 있겠지만 우리 교회의 주변에 있는 또 우리 교인들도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너희들이 배후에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해 주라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성경에서 뭐라고 말씀하고 있는가 하면, 너희들이 언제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기도했느냐라고 할 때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하면 마태복음 25장에서 바로 내가 헐벗었을 때 입혀주었고 배고플 때 먹여주었고 그리고 내가 가난할 때 채워주셨던 소자에게 한 것이 나에게 한 것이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는 끊임없이 나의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채워달라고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채워달라고 무릎 꿇고 엎드릴 때마다 우리 주변의 영혼이 우리의 가슴에 맺히게 되어질 때 깊이 그들의 영혼을 놓고 저들에게도 하나님이여 일용할 양식을 채워달라고, 그리하여서 정말 저들에게도 필요한 일용할 양식이 공급되어 줄 수 있도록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부흥회를 갔는데 충분하게 교회가 건축을 할 수 있는 재정적인 여건과 또한 숫자들도 되어지는데 교회 건축을 하고 있지 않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목사님, 여러 가지 좀 시설이 좀 낙후되어지고 또 현대식으로 교회를 좀 건축해도 되는데 왜 그렇게 크게 건축을 하지 않습니까? 하니까 이 목사님이 아직도 그런 말씀을 하시더라는 겁니다. 자기 교회 앞에 바로 조그마한 교회가 있는데 자기들이 너무나 초현대식으로 대형화시켜서 교회를 크게 지으면 저 교회는 어떻게 되어질까? 그것 때문에 아직도 기도하고 있다고 하는, 참 오늘 이 시대에 보기 드문 그런 하나님 중심의 기도를 하고 있는 사람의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나에게만 아니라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달라고 우리의 기도의 지경이 성령의 인도를 통하여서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우리가 여러분의 영혼에, 그 영혼이라고 하는 우리가 여러분에게 맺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마지막입니다. 마지막은 뭐냐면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건 뭐냐면, 여러분 좀 용서하고 들으시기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일용할 양식을 달라는 건 하루살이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들의 영적 처지는 하루살이라는 겁니다. 그러니 뒷산에 올라가도 하루살이들이 여름철 되면 얼마나 많이 따라 내려오는지 모릅니다. 정말 하루살이들이거든요. 너무너무 하찮은 하루살이들인데 우리도 일용할 양식을 주지 아니하면 하루살이에 불과하다는 거예요. 그러니 일용할 양식이 공급되어질 때마다 너희들이 감사하며 살아가라는 겁니다. 정말 하나님께서 일용할 양식을 내게 공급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영적으로 하루살이에 불과하다고 하는 것. 이게 여러분 주님 앞에서의 겸비한 자세고 가난한 자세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한 하나님, 나는 영적으로 하루살이에 불과합니다. 숨도 내 힘으로 못 쉬고 또한 먹는 것도 내 힘으로 하지 못하고 자는 것도 내 힘으로 하지 못하고 출입도 내 힘으로 하지 못하고 배출도 내 힘으로 하지 못하고 먹는 것도 주님 안 주시면 내가 먹지 못하나이다라고 하는 이러한 영적인 하루살이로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생생한 하나님의 임재가, 생생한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생생한 하나님의 공급하심이, 생생한 24시간의 주님의 동행하심이 저와 여러분의 삶 속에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제가 이스라엘에 뭐 우리 장로님 또 종교지를 탐방을 하고 왔다는 이야기를 제가 들었던 적이 있었습니다만, 제가 어릴 때 시골에 보면 <clears throat> 천수답이 많았습니다. 천수답이 뭐냐 하면 하늘에서 비가 내리지 아니하면 농사를 지을 수 없는 곳이었습니다. 얼마나 병충해가 많았고 흉년이 많이 들었던지 모릅니다. 부모님이 1년을 마감할 때 좀 더 소출이 많아지면 얼굴이 활짝 펴지는 그런 천수답의 인생을 살아갔던 기억들이 나는 겁니다. 우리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늘에서 은혜를 내려주지 아니하시면, 은혜의 소낙비를 공급해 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아무것도 일용할 양식도 먹을 수 없는 천수답의 인생입니다. 하늘 양식 내게 내려주옵소서. 하늘 염려 내게 내려주옵소서. 하늘 양식 내게 주시지 아니하시면 나는 정말 하루살이에 불과하나이다라고 그렇게 우리가 살아갈 때 우리의 삶 분초분초마다 기쁨이 있을 것이고 동행하심이 느껴지실 것이고 주님이 민감하게 우리 가까이 와 있다는 것을 경험하며 살아갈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하늘 양식 내게 내려주옵소서. 영의 양식도 내게 내려주시고 육의 양식도 내게 내려주셔서 내가 오늘 하루로 만족하겠나이다. 오늘 저녁에 나를 데리고 간다면 주님 뜻대로 내가 따라가겠나이다라고 하는 이것이 바로 여러분 우리에게 필요한 일용할 양식을 주옵소서라고 하는 기쁜 하나님의 뜻인 줄로 믿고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